퇴근하고 왔는데 와이프도 아이들도 집도 다 사라졌어.
어,
다른 사람이 그 집에 살고 있어. 이사 왔어. 그럼 어떨 것 같으세요?
황당하죠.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나요?
남편이 외도를 계속 일삼는 거예요. 그만둬라 그만둬라 했는데도 정말 밤 늦게 열한 시경에 외도하고 데이트하고, 그리고 집에 왔는데 벨을 눌렀더니 다른 사람이 이사 와 있는 거예요.
<laughs> 네.
맞벌이 부부였는데요. 와이프가 해외 연수 신청해가지고 연수 준비 다 하고 아이들 해외 유학 준비 다 하고 몰래 한마디도 이야기하지 않고 집 팔아버리고, 그리고 법원에 이혼 소장 접수하고 남편의 짐 컨테이너 박스에 넣어버리고 사라져버린 거예요. 음. 해외로 가버린 거죠. 그리고 며칠 뒤 법원에서 이혼 소장을 받았죠. 변호사로서는 외도하는 남편에 대해서 너무너무 힘들잖아요.
네.
울고 돌아오라고 하고 너무너무 속상해하고 싸우고 애들 앞에서 막 그러는 사람들만 보다가 너무 사이다였어요.
그렇죠. 네. 아.
더 이상 살 생각이 없다 그러면 쿨하게 그냥 딱 끝내버리는 거죠. 저는 이런 사이다 아내 남편들 가끔 가끔 만나는데요. 예전에 한번 남편이 그런 말 했었어요. 화장실 갈 때도 똑똑똑 삼세판이다. 삼세 번 노크를 한다.
네.
가위바위보도 삼세판이다.
네.
어떻게 한마디 경고도 없이 이렇게 떠나버리냐.
음흠.
그런 남편 봤는데요. <laughs> 가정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
아.
신기루처럼 언제든지 날아갈 수 있다는 거 긴장하셔야 됩니다.
정말 저는 상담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건을 바라보게 되면 복수라는 두 글자를 떠올리게 돼요.
네.
저는 가장 멋지고 통쾌한 복수는 무엇인가 자주 생각하곤 하는데요.
네.
뜨거워질 때 차갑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복수인 것 같아요.
네.
정말 열받고 화나고 했잖아요, 아내가.
네.
그랬을 때 아내는 정말 냉정하게 차가워져 가지고 이걸 음식으로 비유하면 차갑게 먹는 음식이 가장 맛있는 게 통쾌한 복수 같거든요. 아내가 그렇게 해서 사라져 버렸을 때 정말 멋진 복수가 됐다. 저는 그렇게 바라보이네요. 아내는 기다려주지 않고 냉정한 복수가 최고의 복수다.
최고의 복수다.
오늘의 교훈이네요.
네.
네.